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골에 저렴한 임야가 있어서 하나 보려고 합니다. 어떤 임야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라도 고흥군 두원면 영호리 72번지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이 249평 정도, 약 한 250평가량 됩니다. 감정가가 378만원. 그러니까 감정이 한 평당에 15,000원 정도 감정이 된 걸로 보이고요. 지금 진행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4월 중순, 4월 17일에서 4월 19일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압류재산이고요. 요 스케줄은 또 캠코 그 스케줄에 조금 변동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자료가 별로 안 나와 있어요. 노이미지라서 아마 지금 등기부도 지금 안 나와 있고, 일단 해당 물건만 한번, 물리적 물건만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전자지도를 한번 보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고흥군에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우측은 여기 그 고흥에서 요번에 그 여수로 가는 그 얼마 전이죠. 제법 된 걸로 여기 지금 연육교가 다 개설이 돼서 아마 고흥에서 요렇게 경치도 제가 이쪽으로 한번 가봤는데 경치가 참 좋더라고요. 여수로 바로 갈 수도 있고, 순천하고 영암 고속도로 벌교 고흥 IC에서 요렇게 진입을 하면 되겠네요. 향후에 이제 이게 고흥이 여기 어딥니까? 강진하고 여기 어디 완도하고 완도군 여기 생일도 금일읍 요렇게 금당도 요렇게 연흥도로 해서 고흥하고 아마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가까운 시일에는 좀 어렵겠죠. 요게 지금 연육교가 완성이 되고 나면 아마 해왕 관광도로가 완성된다고 제가 한 이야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단 요 바닷가하고 바다 조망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바다하고 거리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한 550m 직선거리입니다. 현황 도로로 가도 그렇게 차이는 안 나겠네요. 요거고요. 일단 모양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려다 보는 게 남향이고요. 아마 양지 바르고 좀 따뜻한 곳인 걸로 보입니다. 조금 흠은 이제 위쪽에 하고 옆에 묘가 지금 몇 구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지적 편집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짙게 보이죠. 그래서 임야들은 여기 준보전산지의 계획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의 준보전산지 아주 용도지역 하고 이제 준보전산지라서 상당히 좋습니다. 공법상으로. 여기 지금 road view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야인데도 불구하고 이 경사가 그런 뭐 가파르거나 경사지거나 하진 않아요. 아주 완만합니다. 그래서 밑에 동네에서 약간 이제 지대가 조금 들어 얹혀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해당 가구 뒤쪽으로 아마 그쪽으로 아마 있는 땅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경사가 가파르거나 진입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하는 토지는 아니다. 자, 진입은 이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요 길로. 그래서 차가 진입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이쪽으로. 또 해당 토지까지 올라가는데 뭐 마을 안길로 이렇게 어렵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지금 올라가는데 도중에 집이 여기 지금 두 가구밖에 없습니다. 요 가구하고 요 가구 두 집밖에 없다. 자, 여기 포장 여기 끊긴 것 같은데요. 잠깐 제가 지도를 카카오 맵을 잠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자, 옛날 2008년도 여기 지금 이제 숲이 제거되고 나서 요 해당 토지 입구까지 지금 포장이 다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까지 차가 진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재산 명세하고 내용들이 없어서 지도상, 위성사진상은 제가 묘가 지금 잘 확인이 잘 안 되거든요. 안 보입니다. 요쪽 뒤쪽에 이 부분이 이제 요 끝쪽인데 이 부분이 이제 혹시 묘인지 아닌지 그거는 제가 지금 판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일단 차량 진입하는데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남향이고, 그리고 또 계획관리지역이고 또 산지법에 의한 준보존 산지이기 때문에 현황 도로가 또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보니까 지적도상 도로는 아니고요. 현황 도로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 지금 면 단위라서 뭐 현황 도로만 있으면 여기 아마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자, 토지 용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전라남도 고흥군 두원면 용호리고요. 임야인데 이게 지금 823이고 개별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6,000원입니다. 그러면 평당에 뭐 못 잡아도 한 2만원 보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 2는 4, 2, 5, 10 하면은 이게 지금 감정이 공시지가보다 지금 낮게 측정이 됐어요. 여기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공시지가가 약 한 500만원 이상 되는 걸로 보이니까 지금 380만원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공시지가보다 지금 저렴하게 감정평가가 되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준보존산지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요게 뭐 용도지역하고 최고죠 지금. 조금 지역 좀 크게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쪽으로 올라가는 이제 도로가 있었는데요. 도로는 제가 보니까 이쪽에 인근 필지에서 뭐 십시일반 도로 조금 내 가지고 현황 도로를 만든 것 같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면 단위 같은 경우에는 지적도상 도로가 거의 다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뭐 이쪽에 인근 필지에서 조금 조금씩 도로로 아마 본인들도 도로를 또 개설을 해야 될 필요성도 있고, 다 이게 지금 농지라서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그렇게 요렇게 포장 도로가 생긴 것 같습니다. 됐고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혹시 주위에 매매 사례가 있는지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우리. 지도에서 요거 지적도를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좀 짙은 부분 있죠. 여기 짙은 부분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제 이쪽은 여기 보면은 여기는 자연환경 보존지역이고 여기 다 계획관리입니다. 그래서 일단 매매 사례가 뭐 특별히 여기 21년도에 재작년이죠. 해당 목적물은 여기고요. 그 다음에 뭐 75,000원 정도. 여기는 가옥이 있는 걸로 보여서 한 20만원 매매가 된 사례가 있는데, 집은 뭐 1978년식이니까 그죠. 뭐 거의 땅값만 주더라도 지금 20만원이잖아요. 그죠. 물론 뭐 대지긴 하지만 여기 뭐 공시지가도 그렇고 이게 임야라서 혹시 뭐 나중에 또 전용을 하더라도 그 이제 산지 보전 부담금이라 해야 돼. 대체 산림 조성비 뭐 이런 거는 금액은 뭐 임야는 이제 얼마 나오진 않으니까 평수도 한 250평 정도 되고 이제 바닷가도 조금 거리도 이제 멀지도 않고 해서 이런 물건 하나 잡아서 뭐 한번 나중에 평당 15,000원이니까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뭐 가까이 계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고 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바람 쐬러 갔다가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뭐 바닷가도 가깝고 또 이제 포장된 도로도 있고 그래서 경사도 별로 없고 해서 이런 땅 조금 찾기 힘드니까 하여튼 오늘 시골에 저렴한 임야 어떤 건지 한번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